전국에서 타일 시공을 가장 잘한다는 팀입니다. 저희 파티앤타운 <laughs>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. 감사드립니다. 타일 공사 되게 많았는데 벌써 뚝딱 끝났어요. 되게 마감도 깔끔하고요. 마음에 쏙 듭니다. 아마 건축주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요거는 타일한 거는 요 안에서 봐야 돼. 주방 타일 그리고 다용도실입니다. 다용도실은 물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타일 막아놨습니다. 이쁘네요. 요 화이트 무광 컬러의 이 쪽 타일이 우드톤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아마 여기 싱크대 들어오면은 진짜 이 타일의 존재감이 더 확실히 드러날 것으로 생각됩니다. 너무 예쁘죠? 허락도 없이 막 지금 타일 하시는 분들, <laughs> 기술자분들 얼굴을 찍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현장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